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단연컨대 최고의 연습 방법을 찾았습니다. 왜 제가 이걸 최고의 연습 방법이라고 하냐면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죠. 공통적으로 프로님들께서 알려주시는 드릴이 있었어요. 채를 이렇게 위로 들고 이렇게 휘두르는 이 연습이에요.
팔을 수평으로 올려, 오동아. 자, 야구 스윙을 해볼게요.
좋은 연습 방법인 겁니다.
어깨 높이로 팔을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옆으로 회전을 하는 겁니다.
이거 그대로 유지하는 느낌인데.
많이 보셨죠? 이렇게 연습하는 거. 근데 종류가 조금 조금씩 다른데요. 공통점은 이 숙이지 않고 일자를 서서 흔든다는 게 공통점이에요. 그럼 다른 점이 뭐냐? 다른 점은 목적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만약에 릴리즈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하체를 완전히 잡아놓고 요렇게 좀 팔을 교차를 하는 식의 어, 요런 연습을 하라는 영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팔을 원활하게 휘두르고 휘두르는 느낌, 릴리즈 되는 느낌, 얻기가 쉬워서 하체를 고정시켜 놓고 하라는 그런 연습이 굉장히 많았고요. 최고의 어, 하나의 뭐 괜찮은 연습 방법이라고 공유를 해주시는 것들이 거의 이거였어요. 전체적으로 돌리되 손 헤드가 내 몸 앞에 있도록, 요렇게 몸 앞에 있도록, 몸 앞에 있도록 요렇게 스윙을 하는, 일반 프로님들 말고도 뭐 body turn 스윙, 뭐 사실 이걸 제목을 붙이기가 끝도 없어요. 그냥 여러 가지 엄청나게 많은 채널에서도 헤드, 손, 몸이 일체감을 가진 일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게 익숙해지게 되면은 이제 숙여서 하죠. 모든 요 관련된 링크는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대로 찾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 방법은 뭐 몸을 쓰든 안 쓰든 그냥 단연코 최고의 방법이라고 많은 프로님들께서 한 입 모아서 말씀하시는 거니까 시간 나실 때마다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체감을 가지는 요거에서도 굉장히 이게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갈 때 우리가 테이크백 할 때처럼 가슴이랑 같이 가잖아요. 이렇게 되진 않는지, 아니면은 돌 때 이렇게 되진 않는지, 항상 내 양쪽 어깨 앞에 요 손이랑 클럽이 요 최소 요 범위 안에는 항상 어디서든 유지를 하는지를 점검하시는 것도 이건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내가 스윙 전반에 어, 손과 클럽이 내 몸 앞에 있는지 요거를 요 드릴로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골프 스윙 할 때도 탑에 올라가서 우리가 탑을 만들 때 약간 이미지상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 느낌이지만 프로 선수들 보면은 이 가슴 앞에 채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제 우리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뭐 몸에 엄청 이렇게 붙기도 하지만 프로님들 같은 경우에는 채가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드릴도 굉장히 좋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연습 드릴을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많은 프로님들께서 여러 가지를 교정을 하거나 연습을 하거나 체크를 할 때 모두가 추천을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퍼였습니다.